안녕하세요. 조아꽃입니다. 오늘도 키핑장에서 분갈이 하는 영상 하나 올려볼게요. 오늘은 여기 나와 있는 오렌지 몰로 이 화분을 분갈이 할 건데요. 얘는 모란장에서 <laughs> 사온 1,000원짜리 멀로 4개를 합식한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몰로는 밑에 장이 좀 물러가지고 떼놓고 뭐 이렇게 했더니 좀 얼굴이 작아졌죠. 그리고 얘네들은 다 거의 비슷하게 자랐어요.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자라는 몰로여가지고 제가 무척 이뻐하고 있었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상처가 좀 있거든요. 요런 거는 제가 옥상에서 키울 때 새들이 와서 쪼아놓고 가서 생긴 상처들이에요. 얘를 지금 이 화분에서 기른 지 거의 한 1년 반이 넘었거든요. 그리고 얼굴이 화분을 넘쳐나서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. 여기 중에서 제일 큰 얼굴 가진 애를 요 화분에다가 해줄 거고요. 그 다음 이제 나머지 세 개는 요렇게 노란색, 파란색, 보라색 요 화분에다가 각각 심어 볼까 해요. 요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쁘겠지요. 자, 그러면은 준비를 좀 해볼까요? 먼저 얘네들을 좀 화분을 좀 틀어야겠죠. 얘네들은 이 분에서 얼마나 잘 자라고 있을지 한번 볼까요? 요대로 키워도 저는 이쁠 거는 같은데 그래도 너무 빡빡해서 저 각각의 화분에다가 옮기려고 합니다. 아유, 얘네들도 막 이 좁은 데서 사느라고 좀 힘이 들었겠네요. <laughs> 원래 얘네들 심을 때만 해도 이렇게 크진 않았어요. 왜 초록초록한 모란장 1,000원짜리 그런 멀로였는데 한 2년 좀 안 됐을 거예요. 이렇게 키워 놓으니까는 아휴, 요렇게 또 빛을 이쁜 색감을 내주면서 요렇게 또 잘 자라고 있었답니다. 요 뿌리 좀 보세요. 엄청 실하죠? 얘네들은 그 옥상에서 오는 비 다 맞고 자랐어요. 비가림도 안 해주고 그냥 오픈돼서 키웠어요. 얘만 조금 지금 정리하는 얘만 밑장이 좀 물러가지고 그때 떼어줘서 얼굴이 좀 작아졌지만 나머지 쟤네 셋은 병치레 한 번도 안 하고 너무너무 잘 자라줬어요. 색감도 아주 이쁘게 잘 올려주고요. 자, 얘는 이제 다 뿌리 정리 다 했고요. 아이고 이쁘다 이뻐. <laughs> 그 다음에 얘를 한번, 아이고, 아유, 얘도 엄청 실하게 여기서 자라고 있었네요. 아유, 그냥 여기서 그냥 키워줄 걸 그랬나? 어우, 이 뿌리 보세요. 이 분에서 더 키웠어도 됐었을까요? 근데 그냥 새봄에 새로운 마음으로 각각의 화분에다가 산뜻하게 심어 볼게요. 여기 여기가요. 그 옥상에서 새들이 쫙 먹었던 그 상처예요. 아유, 이렇게 순둥순둥한 멀로를 쫙 먹고 제가 그날 옥상에 올라갔는데 얘가 이렇게 뚝뚝 떨어져 있는 거예요. 이파리가 그 근처에. 이거 뭐지 하고 봤더니 새가 이렇게 쪼아 먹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얼마나 속이 상했는지. 아유, 정말 이쁘죠? <laughs> 아이고 이뻐. 그리고 아이고, 아유, 얘도 진짜 여기서 진짜 잘 자라고 있었네요. <laughs> 근데 이제 이 얘네들이 너무 빡빡해지니까 이거 잎장 정리를 어떻게, 하엽 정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거의 하엽 정리를 못 해줬었어요. 근데 이렇게 털어주니까 제 속이 다 시원하네요. <laughs> 아유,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주니까 아우, 제 속이 다 시원하네요. 자, 요렇게 얘네 둘이 한번 볼까요? 아, 색감이 너무 이쁘죠? 아이고, 이쁜 것들. <laughs> 너무 잘 자라줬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조금 정리하고요. 다시 올게요. 잠시만요. 네, 준비해서 왔습니다. 이 화분에다가는요, 흙을 먼저 채우고 왔어요. 몰로 3개 심어줄 때는 먼저 흙을 채웠고요. 요 화분부터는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먼저 깔만 깔았고요. 배수층 깔았고요. 네, 배양토를 넣겠습니다. 얘를 꽂아볼까 생각을 하는데 일단 흙을 이렇게 채우고요. 보자. 그 중에 제일 큰 몰로를 심어줄 건데, 얘는 그냥 요렇게 꽂는 것보다 요렇게 심어야겠네요. 뿌리 정리하고요. 네. 배양토를 요 부분에다가 넣어주고요. 자, 이렇게 복토까지 다 끝났고요. 아이고, 너무 이쁘다. 아, 이뻐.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이쁘죠? 앞에 있는 꽃 색깔하고 이 오렌지 몰로의 오렌지 색감하고, 아, 너무 잘 어울리네요. 다음에 <laughs> 몰로 보면은 또 사가지고 또 더 심어 봐야겠어요. 아, 이뻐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나머지 3개 요 멀로들을 요 화분에다가 심어 볼게요.
자, 이렇게 몰로 사형제 분갈이는 거의 끝나갔네요. 몰로가 진짜 이쁘네요. 한 2년 키워놨더니 이렇게 색감이 들어서 정말 이쁘네요. 몰로를 모란장에 가서 또 사가지고 와서 심어 봐야겠어요. 자, 이렇게 몰로 4개 각각의 분에다가 요번에는 합식이 아니라 <laughs> 독립된 화분에다가 심어 봤습니다. 얘는 화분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 요 뒤에 파란색, 보라색, 그리고 노란색의 막내까지 요렇게 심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의 롱분이었지만 그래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